들어왔어요.
변화구 looking 삼진 아웃. 스윙 낫아웃 상태. 스윙 삼진. 스윙 공 세 개. 그리고 또 이천십구 년에는 독일의 분데스리가에서도 선수생활을 했던 선수인데 일단은 스윙 삼진 첫 번째 아웃 카운트. 스윙 삼진입니다.
오, 돌았어요.
위기를 맞게, 맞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스윙 삼진이 됐고요.
네.
낫아웃 상태. 포수 김기현이 연결하면서
좋은 모습으로 올 시즌을 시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예. 어, 체인지업 좋네요.
좋아요. 삼진입니다. 빠른 볼 공 세 개.
어, 네. 어, 좋습니다.
좋아요. 몸쪽 공 꿈쩍없이 네 개째 탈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어.
투 스트라이크. 다시 공판이에요.
오.
두 타자 연속 삼진, 삼 구 삼진으로 이닝을 끝내고 있는 이태규.
어, 좋습니다.
스윙 삼진.
어.
텐 투. 변화구 좋았어요.
오. 야. 네.
스윙 삼진 좋아요.
체인지업 잘 떨어졌습니다.
원투. 스윙 삼진.
아우. 메이저리그도 꾸준하게 진출을 시켜요. 아, 좋네요.
스윙 삼진.
지금 체인지업 잘 떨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삼진.
네. 그리고 뛰는데 거기서 성장하지 못하고.
그렇죠.
아, 네네.
삼진 아웃. 스윙 좋은 공이었습니다.
어우.
스윙 삼진.
어우.
풀카운트에서 삼진 잡아내고 있는 박윤철 선발 투수입니다. 네 개째 탈삼진.
일단 스피드를 재는 거 알기 때문에 세 발자국, 네 발자국을 마치 도움받기 하듯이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오, 강하게 던지는군요.
그래서 이게 뭐냐고. 예.
<laughs> 루킹 스트라이크.
어, 좋습니다.
오세훈 투수 원투.
어우, 이건 정말 좋네요.
좋죠.
예.
스트라이크 되면서 투수형들의 공을 받는 역할.
그렇죠. 네.
꾸준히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삼진으로
아, 좋네요.
스윙. 자, 오늘 본인의 첫 번째 아웃카운트 처리가 지금 삼진으로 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스윙.
네.
보자르스키는 여기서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는 박윤철입니다.
그렇죠.
투아웃. 스윙.
아, 네.
그러나 결국 삼진으로 케널리를 잡아내고 있는 박윤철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스윙.
네.
삼진 아웃.
그래야만이 이 선발 투수로서는 한 뭐 십 승 이상 올릴 수 있는 거고.
그럼요. 자, 그러나 약 이 변화구에 방망이가 그대로 헛돌고 마는 오잉스 삼진 처리. 원앤투. 스윙 스트라이크. 깔끔한 이닝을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는 선발 투수 김진욱이었습니다. 이제 궤도에 올라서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있는 김진욱. 자, 고비가 찾아온 선발 투수 김진욱. 스윙! 결국 변화구로 그 꿈쩍하지 않던 배트를 끌어냈습니다. 삼진.
좋습니다.
자, 또 한 번 변화구에 속고 마는 보자르스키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떨어지는 변화구입니다. 이 공을 참지 못했던 시머닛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 카미네로 헛스윙 삼진아웃. 풀카운트. 스윙! 조시 리딕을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스윙! 들어가는군요. 삼진 콜이 나오면서 두 타자 연속 삼진으로 이닝이 끝나고 있습니다. 배 돌았죠? 돌았습니다. 삼진 처리.
어,
스윙! 삼진아웃! 참, 여기서는 루킹 삼진으로 이닝이 끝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까지 왔고요. 이제 육 구째를 맞는 알렉스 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예.
들어왔어요.
예, 나이스 볼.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 좋습니다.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네.
배트가 바깥쪽 삼진입니다.
오, 이공 좋네요. 네.
기준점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지금 보크를 또다시 당하고 있는 김진욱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선처 삼진!
오, 이거는 꼼짝 마네요. 예.
이사 주자 일 호에서 들썩거리긴 하네요. 예.
아, 좋아요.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네.
Two and two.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이게 퓨처스리그에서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그렇죠.
지금 이 볼입니다.
자, 몸쪽에 삼진! 이번 호주 리그가 어쨌든 또 새로운 발판이 돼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헛스윙입니다. 삼진 아웃. 자, 비거스는 유틸리티 플레이어고 뭐 내야뿐만 아니라 외야 수비도 가능한 자원입니다. 다시 풀카운트! 헛스윙 삼진! 존, 예.
왜냐하면 스트라이크를 좁힐 수가 없어요.
아하.
자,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타자한테는 던질 수 있는 건 체인지업이라는 구종이 하나 더 있고요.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자, 바깥쪽에 배트가 돌아갔고, 자, 낫아웃 상황인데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어, 시즌을 보내고 있는 잭 베리 선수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자, 투아웃의 만루에서 풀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이었습니다.
중계를 보여주는 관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우, 지금
기회가 많지 않죠. 예, 그렇습니다. 일 번 타자 로드리게스. 헛스윙! 연속 삼진 아웃.
좋아요. 아, 좋아요.
야, 변화구에 looking 삼진!
Two and two 스윙 삼진 빠른 공. Two and two 스윙 스윙을 끌어냈습니다. 포수 김기현 일 루에 연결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 결국 실투가 되면 장타 허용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다행히 파울이 됐고요. 다시 떨어지면서 방망이 끌어내 스윙 삼진 아웃. 퀸시 라티모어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삼진.
들어왔어요.
원투 카운트. 변화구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삼진입니다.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구대성 선수가 구십사 년 입단 아닌가요?
구십삼 년이요.
구십삼 년 입단.
예.
네.
스윙 삼진. 와우. 아직 살아 있습니다.
네.
아마 KBO 팬들에게도 또 많은 야구 팬들에게도 아마 메이저리그 홈페이지에도 아직 뛰고 있는 현역 선수 이렇게 나갈 것 같은데요.
네.
멈춰!
오, 들어왔어요.
삼진아웃!
들어왔어요.
구대성 선수 대성불패의 모습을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열두 개 홈런 기록했고요. 스윙 삼진 다니면서 컵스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좋은 공입니다. 삼진아웃. 쭉 이어가고 올해도 지금 다저스 소속인데 스윙 삼진으로 박윤철이 잡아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쓰리 투 풀 카운트가 됐고요. 스윙 삼진!
네.
세 타자 케이케이케이.
그러니까 메이저리그는 기본적으로 좋은 하드웨어에 기술을 얹으려고 하죠.
그렇죠. 삼진으로 앤서니 큐리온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스윙 다시 삼진을 뽑아냅니다. 투아웃. 엔씨의 그리고 또 김해고 최초의 일 차 지명을 받았던 투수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들어왔어요.
삼진 아웃.
오, 야.
좋아요. 삼 구 삼진.
아, 좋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어우, 좋습니다.
스윙. 아마 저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호주 선수 출신 보잖아요.
예.
야구팀이 있는 지역 출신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좋은 공이죠.
오!
삼진. 어, 출연되는 그 재미에 가끔 이제 메이저리그를 보게 되는데 아버지와 비교하면서.
맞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아, 좋아요. 네.
오늘 볼넷과 상대 실책 출루. 스윙 삼진.
아, 네.
변화구를 따라가다가 삼진으로 물러나는 제라드 카였습니다. 대선 후보들도 인터뷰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어, 많이 했죠.
예. 스윙 삼진.
어우.
아웃카운트 두 개 삼진으로 잡고 있는 양경모.
저도
낮에 경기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예전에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어우, 좋습니다. 지금 네.
양경모 선수가 삼진을 잡아내고 있고요. 세 개째. 그렇죠.
끝나고
네,
남들 출근할 때 저희는 퇴근하잖아요.
맞아요.
어, 그렇죠.
똑같은 트래픽 잼을 겪게 되죠.
근데 이제 졸리니까 더 힘든 거죠.
맞아요. 스윙
어우, 예.
삼진으로 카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그런 분들인데 우리도 이제 결국 클럽 스포츠 위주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
네,
어우, 좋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변화구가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면서 삼진.
어,
스윙 삼진. 폴스가 지금 라티모 대신에 대타로 나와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네.